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너김의 데일리톡 아침 생방입니다. 자, 이제 4.15 총선이 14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13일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며칠 안 남았어요. 자, 이 즈음에서 국가원로회 서신 83호 천벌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 길지 않기 때문에 전문을 제가 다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로의 소신 83호입니다. 천벌. 자, 연약한 암사슴의 무리가 평화롭게 땅에서 풀을 뜯고 있다. 자, 가려진 풀숲 너머로 벌써 이틀이나 굶은 세 마리의 새끼를 둔 젖마저 말라 앙상한 암사자가 맞바람 속에 스며든 먹잇감의 체취를 맡으며 낮게 기어간다. 초원에서 사슴은 포식자로부터 언제나 위험에 처해 있는 약자다. 자, 그런 이 약자에게는 열심히 먹거리 활동을 하기 때문에 먹을 것이 천지로 널려 있죠. 그런데 이 세 마리의 새끼 사자들마저도 지금 무언가 먹지 않으면 생사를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의 위급한 상황에 처해 있다. 어미 사자 또한 더 이상 에너지를 섭취하지 않으면 죽을 것이다. 이때 자연은 암사자의 사슴 살육의 정당성을 부여한다. 하늘의 섭리이고 우주의 법칙이다. 암사자 무리가 배불리 먹었으면서도 강자의 만용으로 나머지 사슴들을 도륙한다면 동물의 왕국에서 이런 일은 보기 어려운 광경이다. 자, 그것은 자연의 법칙을 반한다. 자연의 조화는 원래 그렇게 배합되어 왔다. 호모사피엔스도 마찬가지다. 원래 거기에서 태어났고 거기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뼛속 깊이 그 법칙은 새겨져 있으며 면면이 피의 흐름으로 후손들에게 전해지고 있다. 그랬던 우리 호모사피엔스가 하늘의 뜻과 사뭇 다른 선과 악의 개념을 저희들 마음대로 정하면서 세상이 달라졌다. 자, 모든 생명체의 사고는 우주와 직통한다. 나의 생각은 에너지화하여 우주의 에너지와 교감한다. 포말에 부서지는 한 방울의 물과 거대한 대양의 데자뷰이다. 하나의 생명체가 무언가를 간구하였을 때 그 생각을 전달받은 에너지의 모든 합, 즉 우주 에너지의 본체는 이를 도외시하지 않는다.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다. 간구한 주체가 누구이든 얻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든 우주의 본체는 주체의 내용 속에 포함된 선과 악을 분별하지 않는다. 자, 사슴과 새끼 사자의 현상에서 보았듯이 거기에는 오직 조화와 균형이라는 자연 법칙만 존재할 뿐이다. 그 원칙만 지키면 우주는 기꺼이 소원을 들어준다. 자, 부언하자면 세상의 눈으로는 악인이라 할지라도 우주의 척도에 어긋나지 않으면 하늘은 그 악인의 바라는 바도 이루어지게 하는 섭리를 가지고 있다. 자, 이런 거 우리 많이 보죠. 예. 그런 측면에서 살펴볼 때 이는 후세 인류가 정해놓은 선악의 개념과는 그 궤를 달리하고 있다. 2015년 137억 년 전에 빅뱅에 의한 중력파가 검출되었다고 밝혀졌을 때 교황청은 천지 창조설을 뒤집는 이 냉정한 과학자들과 함께 외계인의 존재 확인에 예산을 투입하겠다고 발표함으로써 인류 역사에 엄청난 지각 변동을 일으켰다. 자, 2017년 2월에는 <coughs> 13억 년 전에 충돌한 서로 다른 질량을 가진 거대한 블랙홀의 중력파를 검출해서 노벨 물리학상까지 수상하였고 한국의 과학자도 공동 연구에 공헌한 바 있다. 다시 말해 우리 몸처럼 무게를 갖고 있는 모든 물체는 가속을 받을 때 중력파를 발생한다. 깊은 호수에 돌을 던지면 물 전체의 깊이는 변하지 않지만 표면에는 물결이 생기는 것처럼 과학자들은 빅뱅 당시에 발생한 중력파, 즉 돌을 던졌을 때 생기는 그 물결의 태초를 검출해서 낸 것이다. 137억 년이라는 장구한 세월의 우주가 초창기 이후 끊임없이 팽창을 거듭해오면서 엄청난 에너지가 상호작용하여 생명을 탄생시키는 과정에서 거대한 에너지는 창조의 주역으로 작용하였고 그 결과 거대 에너지와 같은 성분의 에너지로 피창조물들이 탄생한다. 피창조물은 본체 에너지의 창조 개념과 따른다. 만약 거기에 부응하지 않으면 본체 에너지는 하늘에 순응하지 않는 피조물인 생명체가 우주의 질서에 더 이상 필요 없게 되어 우주에서 도태시킨다. 사람들은 이를 일컬어 천벌이라 한다. 하늘의 벌이죠. 문재인과 주사파들은 원래부터 모든 유물론적 공산주의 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주에너지의 창조 개념에는 역행하는 것이었지만 우주 기울기를 자극하기 전까지의 어느 일정한 한계점까지는 우주는 공평하게 누구에게든 무엇이든 구분함이 없이 그들에게 소원을 이루어주는 법칙이 있다. 그게 바로 우주의 기본 법칙이다. 그렇지만 다른 한쪽 에너지가 크게 일기 시작했다. 자, 그것이 바로 박근혜의 자아를 초한, 자, 박근혜 대통령의 친필서신, 거기에는 자기의 이익은 눈꽃만큼도 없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그거를 자당에 유리하게 해석하는 자들을 보면은 참 이 원로의 서신 83호를 꼭 읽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의 자아를 초월한 3월 4일에 우주에 전달한 옥중서신의 에너지가 문재인 일파가 생상했던 반우주 에너지의 합보다 훨씬 크게 조성되던 팽창 에너지의 속성으로 작용하기 시작함으로써 급기야는 전세가 뒤집히는 판세로 변한 것이다. 자, 여러분이 깊은 뜻이 있죠? 예, 바로 여론이다. 우주에너지 법칙의 원리는 과학적이다. 권모술수나 혹세무민이 없다. 누구든 접할 수 있고 누구든 그 뜻을 터득하게 되며 스스로의 원하는 바 생각의 에너지를 우주에 전달하여 끝도 없이 무한히 방출되는 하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영혼의 결이 우주의 에너지의 결과 비슷할 정도로 순도가 높다. 자, 영혼의 결이 우주 에너지의 순도와 순도 정도로 같을 정도로 순도가 높다면 그 영혼을 소지한 육체는 우주 에너지와 반응하여 더 빠른 속도로 원하는 결과물을 얻어낼 수 있다. 소위 깨달은 자라고 일컬어지는 석가나 예수 등 수많은 영적 수행자들이 행한 무수한 기적이 바로 그 증거다.
단지 그 당시에는 사람들에게 알아듣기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과학의 깊이가 얕았다. 그래서 그 결이 맑은 영혼의 소유자들은 거대한 에너지 덩어리인 우주를 하나님 등 사람이 알아듣기 쉽게 인격화하여 설명하였다. 자, 석가는 누구든 부처가 될 수 있다고 설파하였고, 예수 그리스도도 베드로에게 의심하지 말고 확신을 가지면 너도 나처럼 물 위를 걸을 수 있다고 하지 않았던가. 우주 에너지의 법칙은 반에너지의 한계점에 이르르면 언제든지 작동한다. 생과 몰, 날생자고 이건 뭐 죽을 몰자죠. 예. 생과 몰이 그러하며 모든 생명체의 흥망성쇠가 그러하다. 배려함이 부족하고 사사로운 욕심이 간단없이 표출되는 것은 우주 기울기의 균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자, 3년 전부터 그들 누굽니까? 문재인 종북주사파 종중 사대주의자들이죠. 그들이 해온 일이라곤 적폐청산이라 하여 국민을 편가르기 하면서 하늘이 창조한 피조물들인 무고한 자들을 수없이 감옥에 보내었고 백성의 삶을 도탄에 빠뜨렸으며 급기야는 외부 세계와 단절된 채로 수천만 백성을 공포 속에서 연명하게 하고 죽어가게 만들었으며 이는 현재도 진행 중이다. 중력파를 검출해낸 과학적 이론이 이제 서서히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처럼 하나하나 증명되기 시작하고 있다. 세상이 원망으로 가득 참에 그 반향의 에너지가 이미 하늘에 이르렀고 하늘 그 배은의 답하니 그때 내리는 천벌을 준비하고 있다. 자, 하늘이 배은 망득한 자들에게 답이 뭡니까? 천벌이라는 겁니다. 자, 2003년 3월 8일 좀 됐죠? <laughs> 자, 그들은 머지않아 천벌을 받을 것이다. 이것이 국가원로의 83호 서신입니다. 여기에 뭐 많은 글들이 있습니다만 핵심은 박근혜 대통령의 자기 자신의 이익을 눈곱만큼도 바라지 않고 대한민국과 국민을 생각하는 그 옥중서신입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의 눈곱만큼이라도 자기 이익을 택한 글이 있었습니까? 옥중서신에? 그러나 세상의 정치꾼들은 그거를 아전인수격으로 끌어들여서 이른바 박통팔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은 자신을 배신했던 자들마저도 포용하면서 그렇게 저 악의 무리들과 싸우지 않으면 우리는 또 질 수밖에 없다는 엄연한 진리를 얘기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3년 동안 그야말로 대한민국 어떤 사람보다 더 피나는 고통을 당하고 억울함과 서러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 서신에 보면은 그 자기를 배신한 무리들에 대한 원망은 있지만 그들에게 응징하라는 말은 없습니다. 오히려 더 거악, 더 거대한 악을 징벌하기 위해서는 대동단결해야 된다. 우리 애국 우파가 대동단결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선택은 국민의 몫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저 악의 세력을 이기기 위해서는 어제 우리의 배신자들도 함께 싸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배신의 무리가 싫다면 거대 야당은 선택하고 태극기 애국 의병 부대 그들을 찍어주면 됩니다. 예. 자, 후보는 거대 야당을, 그 다음에 지지정당은 태극기 애국 부대를 찍으면 선택이 끝납니다. 그러나 아직도 박통팔이하고 중국을 않게 앞잡이인 친중이면서 아닌 척하는 그런 거짓말하는 위선자들은 태극기를 들었다 하더라도 우리가 철저히 배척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83호 국가원로회 서신은 동영상 밑에 달아놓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한번 꼭 읽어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스팔트 애국의병의 대변인 데이너김 방송 100% 노딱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실의 마이크 끄지 않겠습니다. 정의의 목소리 멈추지 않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은 차후에 수천, 수만, 수십만 명이 이 추천 서열 위로 올려서 볼 수 있도록 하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싸워주십시오. 바로 손가락으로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그 다음에 또 댓글, 수많은 댓글과 또 회원가입 등을 통해서 후원해 주신 우리 애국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녁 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저녁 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